오늘은 좀 일찍 쉬고 오전 일찍 일어나가지고 다시 여러분들과 오전 라이브 뉴스에서 방송을 해야 되니까 이 방송이 한밤의 토크다 생각해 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 오늘 한밤의 토크 아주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들과 진솔하게 달려가 보겠습니다. 자, 첫 소식 전하는데요. 윤석열 다음, 이게 주제입니다. 오늘 데일리안이 단독 보도를 여러 개 했고 지금 조선일보보다 데이, 데일리안이 정보가 더 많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윤석열 후보는 조선일보를 믿진 않아요. 조선일보를. 조선일보의 정보를 안 주고 지금 윤석열 후보가 데일리안이나 또는 뉴데일리, 데일리안에 좀 정보를 많이 주고 또 쿠키뉴스 쪽 이쪽으로 정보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기존 언론 조중동은 썩었다 이거예요. 썩었다. 이준석과 한패다. 정보를 안 주는 거예요. 조선일보는 좀 당해봐야 됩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이런 썩어빠진 언론들, 동아도 좀 그래요. 어쨌건 이런 언론들과 거대 이익 집단이죠. 이익 집단 기득권, 이런 언론들과 싸우기 위해서는요, 윤석열 후보가 깨끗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돼요. 주변 사람들까지 깨끗해야 돼요. 투명해야 됩니다. 사실 진짜 투명했던, 깨끗했던 박근혜 대통령도 조선일보 때문에 탄핵당했잖아요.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이자들에게 정보를 안 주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오늘도 말이죠. 조선일보가 아직까지 김종인 사퇴 얘기를 안 쓰고 있잖아요. 죽어라 안 써요. 예, 이준석 얘기도 웬만하면 안 써요. 오로지 그냥 조선일보도 윤석열이 잘못됐다. 그거로만 가고 있어요. 한심하죠. 이 문제를 바로 잡으려면 결국 이준석 사퇴뿐이 없습니다. 이준석이 나가야 돼요. 이준석이 있으면은 당은 망할 수뿐이 없고 이번 대선은 지는 거예요. 이준석이 간첩이니까. 간첩이니까. 완전히 간첩이라는 게 드러났지 않습니까? 자, 소식 전하겠습니다. 선대위 재구성의 방향은 윤석열 다음이다. 결심의 배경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까지 물러나는 형태로 중앙선대위를 전면적으로 해체한 다음에 재구성하기로 마음을 굳힌 것은 윤 후보에게 꼭 맞는 옷과 같은 선대위를 구성해야 국민들에게 자신의 진면목을 보여줄 수 있다는 판단에서 비롯된 것이다. 윤석열 후보 우리가 왜 좋아했죠? 문재인 정권 당시, 지금도 문재인 정권은 데일리안과의 통화에서 윤 후보가 김 위원장 사퇴까지 포함해서 선대위를 전면 해체한 뒤 재구성하기로 결심한 것을 놓고 윤석열 후보에게 맞는 옷을 입겠다는 것이다. 새로운 선대위를 통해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국민에게 다가가겠다. 그런 배경을 설명했다. 근데 여기 다 나와 있죠. 윤 후보가 김 위원장 사퇴까지를 포함해서 선대위를 전면 재구성. 김 위원장, 김종인 사퇴죠. 김종인. 윤 후보는 중앙선대위 고위 관계자와의 통화에서 김종인 위원장이 본인의 사퇴 가능성을 배제한 채 선대위 전면 인적쇄신에 방아쇠를 당긴 것과 관련해서 나에 대한 구테타다 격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선대위 전면적으로 개편해라. 모두 사퇴해라. 그 다음에 내가 결정하겠다. 이거거든요. 한마디로 지금부터 새로 해체하고 다시 재구성하니까 나한테 전권을 다 위임해. 자기 직책들을 다 내놔. 그리고 내가 결정할 거야. 이랬는데 김종인이가 윤석열 후보의 말을 어기고 지 멋대로 발표하고 다른 사람들을 다 내쫓아 버린 거예요. 그 과정에서 불협화음이 났죠. 이양수 대변인은 분명히 윤석열 후보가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전면 사퇴다. 보도해라. 아, 이양수 대변인이 바보예요. 김종인 말만 들어요. 후보자한테도 물어봤겠지. 근데 후보자는 다 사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알고 봤더니만 김종인이 빠진 거지. 그걸 또 이준석이 나서가지고 김종인 사퇴 아닙니다. 이런 거야. 후보자가, 후보자가 딱 봤을 때 윤석열 후보가 이것들이 다 사퇴한다고 하더니만 김종인만 빠지고 이준석 거취도 결정 안 하고 이것들이 오히려 힘을 더 가져가려고 하네. 이게 구테타라는 표현을 썼지만 양아치거든요. 양아치. 윤석열 후보도요. 이거 구테타라고 표현했는데 굉장히 점잖게 표현한 거예요. 양아치들이에요. 양아치. 아, 안 되겠다. 이번 기회에 그래서 김종인까지도 사퇴시켜버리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고 김종인은 아직까지도 윤석열 후보를 만만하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당사에 갔잖아요. 들어갈 때는 예, 제가 오늘 오후에 다 결정 짓겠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선대위 재검토해서 다 인선하겠습니다 하고 올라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어제 이거 아주 제가 정확하게 지적했어요. 정말 정확하게 지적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보고 당에서도 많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핵심 관계자는 후보의 가치와 철학이 투영, 투영되는 선대위가 돼야 한다. 이것이 당연하다. 그런 면에서 이번에 선대위 해체는 오로지 선거 캠페인의 효율성을 기하기 위한 슬림한 조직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아울러 업무 중심의 실무형 타이트한 조직을 만들 것이다. 뭐 효율성을 높이겠다. 이런 얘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대위 해체 후 재구성과 관련해 윤석열 후보의 고민 지점에는 십일월 오일 후보로 선출된 뒤 이날 동안 두 달 동안 윤석열 다음을 보여주지 못했던 것에 대한 성찰도 담겼다. 윤석열 다음.
윤석열 다음이 뭘까? 국민이 윤석열 후보를 불러냈던 것은 검찰총장 시절 문재인 대통령, 추미애 전 법무장관 이런 핍박에 굴하지 않고 맞섰던 뚝심과 결기다 이거예요. 그런데 대선 후보 선출 과정에서 이후에 한 번도 그걸 보여주지 못했다는 거죠. 싸우는 모습을. 당대표도 안 싸워, 국회의원들도 안 싸워. 윤석열이 그 모습을 보여주겠다. 뚝심과 결기, 리더십을 보여주겠다 이거예요. 선대위 핵심 관계자는 선대위 재구성 자체가 윤석열의 정치와 대선 후보로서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장치를 장착하는 것으로 보면 된다. 윤석열 후보에게 맞는 옷을 입히겠다. 여기에 방점을 찍었다. 잘했습니다. 실무형 선대위를 조만간 발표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도가 나왔는데, 자, 윤석열 다음, 음, 윤석열 다음을 강조한다. 자, 이런 보도까지 나왔는데 윤석열 다음은 이준석 요즘 행태도 기분 나빠. 어, 이거 보자. 아, 근데 너무 딱 걸렸네. 아니, 대전지검 수사 자료 여기 다 나와 있잖아. 성상납이라고. 소환해 조사해보자. 일단은 피해자 측 주장은 완벽해요. 이 사건은요, 이 아이카이스트 김성진에게 접대를 받았지만 피해자는 의전 담당이라는 김모 씨예요. 이 사람이 아이카이스트 김성진에게 사기를 당해서 이준석한테 접대를 한 거라고. 아이카이스트 김성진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이준석을 접대한 거거든요. 피해자가 있는 거야. 무려 금액이 천만 원대가 넘어갑니다. 두 번을 빠구리를 치게 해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 피해자 김모모 씨가, 김땡땡 씨가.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을 부를 거란 말이에요. 검찰이. 어떻게 된 겁니까? 방송까지 나와서 얘기했는데 다 얘기할 거 아닙니까? 증인이 있어요. 이거는. 접대를 한 사람이 있어요. 이준석은 그 근처에서 잠을 잤다고 하는데 어쨌건 그 얘기도 실수예요. 왜? 그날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팔월 십오일은 이준석이가 대전에 있었다는 거, 그리고 근처에서 접대를 받았다는 거, 그리고 호텔에서 잤다는 거. 성접대를 했냐 안 했냐의 문제죠. 성접대를 했냐 안 했냐의 문제예요. 이준석은 안 했다고 하고 있고. 그러나 당시 정황, 그 자리에 있었고, 그리고 접대한 사람이 백삼십만 원을 계산한 영수증이 있고, 그렇다면은 이거는 피해자가 있음으로 인해서 너무나 분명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시에 접대했던 여성, 이 여성도 참고인으로 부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업계에서는 야, 그 당시에 누구였냐? 김땡땡이라는 애야. 그럼 걔가 참고인으로 가서 조사를 반부패부에 배당됐다는 거는 이건 이준석이가 알선수재로 당연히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를 지금 나와주, 아, 알 수 있는 거죠.
여기 보면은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알선수재 혐의로 검찰에 고발당한 거 아니에요. 당시 성접대를 받았던 시, 이 시기는 공소시효가 지났지. 그러나 이후에도 추석 당시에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연장되고 있는 거예요. 연장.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걸린 거죠. 그래서 정용환 부장이라는 사람이 간단히 넘길 상황이 안 돼. 굉장히 중요한 정치범죄 사건이 된 거죠. 그래서 이준석이는 간단히 넘어갈 상황이 아닌 게 돼버렸다. 굉장히 세게 조사받고 알리바이가 성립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알리바이. 직무 정지 자발적으로 해라. 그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더 빠른 방법이 있죠. 오늘 최고위원들 사퇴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최고위원들 전화하셨나요? 문자 넣으셨나요? 계속 강요해야 돼요. 제가 듣기로는요, 조만간 최고위원들이 다시 들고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당에서는 이준석 사퇴, 이준석 탄핵, 그래서 의원총회를 다시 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송석준 의원 등 해갖고 열한 명이 의원총회 지금 소집 요구를 다시 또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의원총회가 조만간 또 열리는 거예요. 내일이라도 열릴 수 있어요. 오늘 밤에라도 긴급하게 열릴 수 있습니다. 그거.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이번 의원총회는 이준석 사퇴 결의를 하는 거죠. 사퇴 결의. 그럼 거기서 어떻게 하냐? 이준석 사퇴해라. 그러면서 최고위원들이 나와 있을 거 아닙니까? 최고위원들한테 압박을 가할 거예요. 국회의원들이. 당신도 사퇴해라, 사퇴해라, 사퇴해라. 그래서 최고위원 사퇴 결의가 국회에서 나오게 되면 최고위원들은 자동빵으로 사퇴를 해야 돼요. 물론 의무적으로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 자리에서 적어도 국회의원들이 해당 소속 의원들이 다 결의를 했으므로 국민의힘에서 받아들일 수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 안에 최고위원들 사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목요일이 분기점이 될 거예요. 목요일 여러분들 집회 많이 나오셔야 됩니다. 목요일 집회 많이 나오시면 이게 국회의원들에게 전해지고 있어요. 제가 하도 가서 세게 집회를 했는지 국회의원들이 다 그런데요. 아유, 그 신의 한 수 맨날 와서 집회하는데 우리 개망신스럽다. 쪽팔리다. 우리 국회의원들 뭐 하는 거냐. 왜 시민단체 유튜버한테 맡기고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냐 하면서 어제도 엄청난 얘기가 나왔. 심지어는 신의 한 수가 추진하고 있는 그 이준석 소환 서명, 그거 우리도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이준석은요, 이번 주 안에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번 주 안에 이준석 날아가고 김종인도 날아가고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새롭게. 박근혜 대통령이 왜 선거의 여왕이 되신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회원가입도 있네. 읽어.